그러니까 누군데? 그 일이칠이야?
아니, 드림이야.
어, 해찬이 아니야?
잠깐만, 근데 또 들었어. 잠깐만, 근데 맞는 거 같아.
쉣!
아니, 잠깐만.
아, 나 확대.
아, 잠깐만. 근데 맞아?
해찬이야.
어? 자.
해찬아. 근데 해찬이가 두 개 다 있으면 레전드 아니야?
나와, 나.
아, 나와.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저는 유자 동생 오렌지
진짜 내 동생인 줄 알겠다.
친한 동생이에요.
근데 너가 해찬이 뽑아준다 했으니까 여기 중에 너가 해찬이가 있을 것 같은 걸 한번 가져가봐. 어, 뽑아준다 했잖아.
해찬아, 거기 있어? 해찬아, 거기 있지?
<laughs>
어, 여긴 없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여기.
그럼 가져와. 우리 해찬이가 나와준다 했으니까.
아, 근데 무서워. 해찬아, 너 거기 있다고 나한테 텔레파시 보냈다, 너. 네, 자, 됐어요. 아, 제발 이랬는데. 아니야.
이거 일단 그 액세스부터 보자.
이게 뭐야?
이 액세스가 가운데 있거든?
어, 오케이.
포카는 맨 앞에 있어서 좀 이게 이번에 긴장감이 떨어져. 열어봐. 이렇게 해봐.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왔다 갔다리 해봐. 어.
아, 근데
맨 앞 빼고 왔다리 갔다리 해봐. 어, 뭐야, 왜 없어?
앞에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어, 뭐야, 그럼 바뀌었나? 원래 이게 다 가운데 들어있었거든?
응.
액세스가 검은색 카드거든?
어, 어, 이건 포카잖아.
어, 포카, 그냥 이렇게 하고 내려.
그럼 잠깐만, 이걸 내려놓자. 됐다. 된 거지?
어, 액세스 있거든? 안에? 없어?
없는데? 불량 아니야?
엥? 이거, 이거 이렇게 해봐.
헤이 헤이.
헤헤, 이건 아니잖아.
헤이 헤이, 이러면은 다시 받아야 되잖아.
아니, 아니, 다시 이렇게 해봐.
아, 있다, 있다.
어, 있지? 누구야? 누군데?
나는 봐버렸어.
아, 누군데, 누군데?
누군지 맞춰봐.
야,
느낌상. 아, 일단 미안한데 해찬이는 아니야.
재민이?
아, 아니야.
그니까 누군데? 그 일이칠이야?
아니, 드림이야.
천러? 뭐야, 런쥔이? 제노? 아, 야, 다들 마크?
바로 지성이다.
뭐, 다 틀.
다 때려!
저 이제 뽑아보면 되나요?
나 지성이 없어. 잠시만, 나 지성이.
없어?
어. 아니, 나, 난, 어, 난 지성이.
어, 그럼 내가 뽑아줬네?
아, 제발.
그럼 내가 뽑아줬네? 그럼 잘 됐다. 이제 해찬이 아니어도 되지.
아니, 해찬이어야 돼.
아, 제가 먼저 볼게요.
아니, 아니요.
이거 딱 뒤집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어차피 뒷면 사인이니까.
뒤집어요?
기스 안 나게 조심해주세요.
네.
어. 해찬이 아니야?
잠깐만, 근데 떨어뜨렸어.
어, 나 해찬이 아니야? 야, 어디 있는데?
어, 잠깐만, 내가 주술게.
어디 있어?
<laughs> 안으로 들어갔어.
<laughs> 어디 있는데?
잠깐만, 근데 해찬이 맞는 것 같아.
쉣! 이 안으로 밑으로 들어간 거야?
여기 밑으로, 의자 밑으로 들어갔어. 내가 꺼낼게.
잠시만. 아, 나 확대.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해찬이야.
맞아? 해찬이 맞아? 해찬이야. 그래, 잠깐만, 내가 주술게. 기다려봐.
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흥분하지 말아.
아, 잠시만, 나 일어날 수가 없어.
언니, 언니가 의자를 빼봐.
아, 기다려봐.
내가 책상을 밀어야 돼.
너 개웃겨. 너 머리 조심해. 사인 해찬이지?
진짜 맞아.
야! 나 이거 진짜 갖, 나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갖고 싶었어.
진짜 해찬이야. 내가 뽑았어, 언니.
야, 진짜 나 손 떨려.
진짜 내가 뽑았어. 어떡해?
야, 꾸겨진 거 아니지?
어.
해찬아, 어떡해.
어떡해?
고마워.
와, 근데 나 진짜 해찬이 나올 줄 진짜 몰랐어. 와, 이거 뽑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해찬이.
근데 이것도 해찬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대박이다.
이거 언니 하나밖에 없어? 그럼 이거를 들고 다녀.
어, 나 이거, 아, 내가 진짜 이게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서 이거 두 개 시킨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들고 다녀. 일단.
어, 좋아, 좋아. 응.
아싸.
이거 원래 노크, 노크 국룰 알지?
그럼.
하나. 해찬이, 해찬이 봐봐.
또, 오.
역시.
제발.
해찬이가 알려주는 건 다 이용해.
역시.
<laughs> 아, 제발.
참된 팬이시군요.
아, 제발, 제발.
진짜 제발요.
아, 제발, 제발. 엑세스부터.
엑세스 바, 바로 나왔어? 나 맞춰보라고? <laughs>
어, 뭐야, 양양이. 나 이것도 없을걸?
아, 이쁘다.
사실 기억이 안 나는데 없는 것 같아. 잘 보여?
네. 예뻐요.
나 중복은 아니야.
어, 그럼 다행.
어, 중복 아니라 다행.
일단 나온 거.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포카. 제발. 누구게요?
아, 일단 뒷면이야.
어? 어, 뒷면이야.
누굴 것 같아? 우리 맞추자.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해.
나는,
난 마크였으면 좋겠어.
나는 뭔가,
왜냐면 내가 마크가 제일.
난 런쥔이?
어, 어, 그 런쥔이도 좋아. 봤어.
하나, 둘, 셋.
어, 깜짝이야.
어, 어, 너무 예뻐.
개 이뻐.
나 이거 갖고 싶었어.
와, 개 이쁘다.
아니, 사람들 이거 보고 진짜 영상에서만 봤는데.
와.
아, 나 손 떨려, 지금. 아, 해찬이 진짜 그거야.
근데 중복 없지? 중복 없지?
정성껏 썼어.
귀여워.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laughs> 야, 네 목소리를 하니까.
<laughs> 목소리 빼면 되지.
아, 뭔가 이상한데? 야, 야, 해찬이야.
없어? 그거 중국어 없어, 그거?
오. 어.
없어? <laughs> 없냐고. 야, 없냐고.
회사에 실수 없냐고. 왜 맨날 실수하면서 여기서는 실수 안 하냐고.
야, 없냐고. 아, 하나.
왜 우리 것만 실수 안 하냐고. 진짜 어이없어. 제발 마크 나오게 해주세요. 자, 일단 하나 뜯어볼게요. 이것도 앞에 있지?
응, 앞이랑 가- 사이.
가운데?
얘는 아이디 카드.
아, 맞다. 그 노란색 그 아이디 카드 맞죠?
응. 뭐야? 어, 저, 어, 어, 대박. 네, 포카, 포카. 포카, 포카.
아, 잠시만요. 저 너무 떨리거든요?
우리 한, 뒤늦은, 뭐냐. 맞아.
잠시만. 포카?
어?
Why?
성찬씨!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성찬이. 예!
오, 예!
귀여워. 근데 성찬이도 뭔가 포즈가 한결같은 느낌이긴 해.
응.
<laughs>
귀엽다. 아, 근데 잔이 나와서.
음, 어떻게 잘 찾아왔다?
그러게. 아, 이거 아이디 카드라도 마크 나오게 해주세요. 아, 잔이 나와서 다행이다.
거침이 없네, 아주.
왜 없지?
있어, 있어. 앞에 잘 봐봐. 저 앞으로 가봐. 여기 사이.
어, 여기 있다. 저, 제가 한번 볼게요. 아, 오, 저 핸들이 좋아해요.
어? 뭐지? 핸들이. 응.
제발요. 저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거 뭐야? 어, 근데 좀, 좀 찍힌 자국이 있는데?
어?
여기? 그치?
그러네?
아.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아, 그럼 이것도 교환해야 돼? 그럼 이거 교환해야 돼?
근데 이거 아마, 이거 교환하면 아예 가져가시고 새로운 거 주지 않나? 근데 이거, 그냥 이거 가져.
그니까. 그냥 이거 가진 게 난 더 좋은 것 같아.
어. 어, 너무 예뻐. 아, 너 도영이 뽑고 싶다 했잖아.
너무 예뻐. 어, 나 도영이 너무 좋아. 성찬이 너무.
너 오늘 무슨 일이야, 오늘?
아.
오늘 아까 해찬이 뽑고 이거 무슨 일이야?
자.
어, 안 돼. <laughs> 포기.
이거 너무 어려워. 뜯기가. 언, 언박싱.
아, 손에 땀나, 잠시만. 잠시만요.
자, 아이디 카드 누가 나올까요?
좀 앞쪽에 있는데?
어? 자.
오! 중복 아니야?
설마.
그러면 성찬이가 나와야 되는 거지. 중복이면.
아니지, 혹시 모르지.
만약 중복이면 성찬이가 나오는 거잖아.
아, 혹시 몰라. 일단 봐봐.
어?
성찬이야?
루카스! 어, 어 뭐야, 너 루카스. 처음이야.
헉? 그래, 포카는 다를 수도 있다니까.
이 앨범 처음이야. 에, 루카스!
와.
이게 진짜 예쁘다. 진짜 눈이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눈이 커?
그니까. 그니까.
<laughs> 아, 나 떨린다.
그니까.
해찬아. 근데 해찬이가 두 개 다 있으면 레전드 아니야? 아, 김칫국도 오졌지?
진짜 레전드지. 아니, 근데 김칫국 한번 마셔줘야 돼.
어딨지? 뭐부터 갈까?
내가 흰색 할게. 언니 검은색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
안 내면 진 거. 아, 이거 보이게 해야 되나?
이긴 사람이?
진 사람이 하자, 재밌게.
이거 이게 뭐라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부터? 검? 너 흰색?
어, 내가 흰색.
흰색으로?
자, 흰색 갑니다.
근데 이거 칼로 아 기스나면 안 되네.
하면 안 돼?
어? 기스나면 마음 아프잖아. 아 기다려. 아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
내가 더 떨려.
이거 그 안에 있잖아, 그치?
어어. 어, 어떡해, 잠깐만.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어, 아, 제발.
제발, 해찬아.
어, 뭐 성찬 오늘 우리 오늘 셋 다 성찬 뽑은 거 아니야?
그니까.
어, 아니, 말이 안 나와.
근데 되게 예뻐.
진짜 너무 예뻐.
와, 근데 성찬이 예쁘네.
미쳤나봐. 아니, <laughs> 손 떨리네. 잠시만. 그냥 정리, 정리. 다시 경건한 마음으로 정리.
아, 정말.
이거 어떻게 넣어? 이건가? 이거 맞아?
그 아무렇게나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성찬이.
우리는 앨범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포카가 중요. 어, 잠시만.
포카가 중요하지.
뭐 기스난 거 아니지? 야, 찍힌 자국 살짝 있다. 아, 왜 이러, 왜 이러시는 거죠?
그니까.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까도 나 도영이
해찬아, 알지?
여, 여긴 있어야 돼. 너 알지? 너 나 아까
어라이벌 해찬이가 제일 이쁜 거 알지?
아, 알지, 알지.
해찬아,
알지, 알지.
한숨이 나온다 벌써. 응. 이번만 앨범을 몇 개나 까고 있는 거야?
나 해찬아, 너 아까 잘 나왔잖아.
해찬아, 알아.
오늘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알아, 알아. 제발.
알아.
알고 싶다.
안다니까. 누나 안다. 나 해찬이보다 누나 맞지?
누나 안다?
아, 누나 맞네.
너 누나야?
어, 해찬이 공공이잖아.
어.
아, 나 누나야.
누나야?
아, 제발요.
제발. 어, 뭐야!
성찬 풀셋. 어, 소름 돋아. 아, 잠깐만. 진짜 소름 돋아.
이거 알고서 성찬한테 풀셋 보내준 거 아니야? 거의? 안에 성찬이 있는 거 알고? 대박. 아니, 여기서 성찬 풀셋 뽑는다고. 아니, 미쳤다.
와, 대박, 소름 돋아.
아니, 나, 나 손, 지금 손 리얼 떨리는 거 보이냐고.
어떡해. <laughs>
성찬이 풀셋!
와.
아니, 근데 성찬이.
와, 근데
아니, 미치, 너무 예쁜데?
잠깐만. 이거 풀셋 가능한 거야?
아니. 아, 나 손 떨려, 지금.
와, 나 소름 돋았어, 좀.
아니, 아니, 이렇게 어려운 걸 해냅니다.
이렇게 해낸다고?
아, 해찬이는 안 나왔는데.
근데 풀셋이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뻐, 성찬이가.
아, 손 떨려, 진짜.
와, 오늘의 앨범깡 다 성공했네.
아, 해찬이가 지켜보고 있는 성찬이.
<laughs> 아, 해찬이가, 아, 해찬이가, 해찬이가 보내준 성찬이.
<laughs> 해찬이가 지켜보고 있는 성찬이. 어, 해찬이가 보내준, 해찬이가 보내준 성찬이.
<laughs> 보내준 성찬이.
<laughs> 아니, 대박이다.
어, 빛이
어. 성찬이 풀셋. 영찬이 근데 항상 길게 써줘.
귀여워. <laughs> 여기 미간, 미간 차이.
뭐라, 뭐라고, 뭐라고 쓴 거야?
<laughs> 미간.
사인을 바꿀까 말까 고민하고 있대.
왜 귀여운데?
바꾸지 마. 귀여워.
근데 이 미간, 미간 두 개 그 차이 나는 거 보이세요?
음,
미간이 좀 넓고요?
음, 귀여워.
미간 굉장히 좁죠?
이렇게 성찬이 풀셋.
귀여워.
대박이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저랑 놀아주느라.
<laughs>